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짱이맘이 오늘 굉장히 추운데 이 방 문을 열고 있죠? <laughs> 아, 사실은요, 짝꿍도 없고 어, 방에는 난방이 되어 있고 지금 다육이들 환기도 시키고 제 방도 한번 환기를 시키고 있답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워가지고 오늘은 나가지 않고 집에서 쉬었어요. 제가 생방송 마치고 새벽까지 편집 작업을 하고 나니까 오늘 오전까지 늦잠을 잤더니 어 하다 보니 또 외출을 하기가 싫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다육이들 돌보고 여기도 조금 분갈이할 아이들이 몇 아이 남았고 마지막 물관수 계속 마지막이라고 하죠. 이게요, 저면관수를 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고 계속 돌아가면서 관찰해가지고 물고픈 아이들 여전히 이렇게 담그고 있습니다. 이제 영화, 영하권으로 이제 낮 시간에서부터 저녁까지 영하권으로 갔잖아요. 벌써부터 냉해 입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조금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통풍하고 이렇게 추울 때 이렇게 문을 열어놓는다는 게 온 집안 식구들한테 욕을 먹는 일이죠. 난방비도 올라가, 전, 전기세도 올라가, 춥고, 어, 진짜 온 집안 식구들이 쿠데타를 일으키는 그런 시간들이랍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집에 아무도 없어서 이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일단은 제가 선거다육에서 어, 요즘은 저도 날씨 탓이 그렇고 날씨 탓뿐 아니고요. 뭐 자리 탓도 여전히 있긴 있지만 우선적으로 최우선인 거는 제가 좀 시간적 여유가 없다 보니까 다육이를 많이 품어오면 관리가 안 돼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가져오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자, 요거는 이번에는 그래도 되도록이면 쇼핑을 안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요거는 어 아주 묘하게 생겨가지고 이게 무슨 선인장? 뭐 그런 거래요. 어, 저도 처음 보거든요. 어, 월궁 전인데, 아, 요거 이쁘다 하고 털 보니 이게 가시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털하고 같이 있어갖고 선, 손이 찔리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저도 이제 제 짝꿍 이런 걸 좋아하니까 짝꿍한테 좀, 어, 사서 줄까 했는데 그 눈치가 보이나요? 어쩌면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눈치를 좀 하나 봐요. 저도 모르게 이 말의 멘트가 섞여지나 봐요. 멜로망스님께서도 선물을 해가지고 제 짝꿍한테, 저한테 선물하지 말라고 하니까 제 짝꿍한테 또 이렇게 주셔가지고 염치불구하고 넙죽 받아왔습니다. 또 요거는 뭐냐면요, 그 선거다육의 키핑장에 가면 남자 회원님이 계신데요. 어, 우리 그 생방송 할 때 좀 도와주시고 하시거든요. 응원도 해주시고 선거 선인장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아이는 이름이 스파이더라고 적으라고 이렇게 이름표를 적어 주셨는데요. 묘하게 생겼죠. 이런 아이는 또 처음 봐요. 투구인데 가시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자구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런, 요런 아이들하고 코노피툼, 투구, 뭐 아프리카 식물 뭐 이런 거를 전문으로 키우시더라고요. 보통 남자 회원님들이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시죠. 다육생활을 꽤 오래 하셨는데 몇 번 이렇게 갈아타기를 하셨다 하고 그러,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분께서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요. 잠깐 짬이 나서 그 자리를 한번 구경을 저만 살짝 여자, 영상에 담고 뭐 이럴 시간적 여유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저만 선물을 받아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언제 기회가 되면 또 영상에 특이식물 같은 거 이런 것도 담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에 쇼핑에 온 게 화분을 이렇게 쇼핑을 해왔어요. 이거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많은 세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네 개 세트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음, 가격도 그냥 딱 적당하고 요 귀여운 캐릭터가 너무 이뻤어요. <laughs> 어떤 분이 어, 짱이맘 닮, 닮았을 것 같다 이렇게 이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게 확 와닿는 거 있죠. 정말 저 닮았어요. 어, 요렇게 귀엽진 않습니다. 어, 나이들은 아줌마의 <laughs> 요렇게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런 게 또 땡겨가지고 요 화분도 처음 보고 해서 저는 처음 보는 화분을 약간 두 개씩 두 개씩 수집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갖고 왔어요. 아, 너무 이쁩니다. 다행히 여러분들이 찜을 해가고 요거 하나 남은 걸 제가 가지고 왔어요. 귀여운 뽀짝입니다. 너무 이뻐요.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수다쟁이 분을 종류별로 하나씩 갖고 오거든요. 처음에 세 개 갖고 오고 그 다음에 또 세 개 갖고 오고 이제 요번에 두 개를 나머지를 갖고 왔어요. 요즘 수다쟁이 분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어, 금액적인 부담도 없으면서 사이즈도 베란다에서 쓰기 딱 좋아요. 이게 좀 작게 심어도 되고 좀 크게 심어도 되고 해서 이 심을 수 있는 식물을 심을 수 있는 폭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통기성 물마름 좋고요. 그리고 퀄리티까지 모두 갖춘 화분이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부담도 없으면서 이쁘면서 독특하고 또 색감도 다양하고 어, 그래서 제가 요 사, 작은 사이즈가 나오기 시작하고서부터 이렇게 하나씩 두 개씩 모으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요. 치아와 복령금인데요. 제가 어, 얼마 전에 농장 사장님한테 요거 십만 원짜리를 선물 받아가지고 제가 한 삼 개월도 못 키우고 어, 보냈어요. 그걸 <laughs> 말씀을 드렸더니 그날 성가다이 사장님께서 다시 한번 도전해보라고 요걸 선물로 주셨답니다. 요거는 국산이고 뿌리가 나 있고 요 사장님이 키우시던 거예요. 그래서 가격으로 치면이야 엄청난 거만둥이죠. 그런데 그날 착하게 크리스마스 세일가로 했는데 그래도 금액적인 부담이 있으셨는지 아니면 저처럼 보낼까봐 어, 찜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또 선물로 주셔가지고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은 주제는 날씨. 예, 다육이 관리를 해야 되겠죠. 이제 영하권이니까 우리 초보마님들은 또 다육이들 온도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요거를 방에 왜 데려놨냐면 살펴보기 위해서예요. 저도 어제 밤에 새벽 온도가 영하 육 도 뭐 그 정도 되었는데 체감 온도는 여러 영상을 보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영하 팔 도 정도 되었을 것 같고, 어, 저 윗지방은요 체감 온도가 영하 십이 도까지 뭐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물통을 여기다가 이렇게, 어, 내놓고선 있는데요. 어, 여기 유아이를 왜 방에다 들여놨냐면 잠깐 살펴보느라고 들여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다육이가 요거는 요 밑에 칸에 요 밑에 칸에 여기다 놨었어요. 물관수를 해가지고 여기다 놨더니 빛깔이 아침에 보니까 약간 얼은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눈이 안 좋다 보니까 자세히 안경 쓰고 살펴보느라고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얼진 않은 것 같죠? 어, 얼진 않은 것 같아요. 얼으면 잎장이 좀 투명해지고요. 음, 딱딱해지고 이 반짝거리는 그런 게 없거든요. 이 채색 색감이 음, 약간 그 진하지 않다고 할까요? 그런 식으로 되거든요. 근데 이제 낮에도 춥고 밤에도 춥기 때문에 다육이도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으면 얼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요렇게 한파때라고 제가 표현을 드릴게요. 여기를. 그래서 저 아이가 추울 것 같아서 한번 살펴봤고 아직까지는 얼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어젯밤에 집에 도착해가지고 진짜로 영하 오 도인데요. 손가락 하나. 지금 제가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은 지가 한 십오 분쯤? 오 도죠. 습도가 사십 퍼센트예요. 어, 근데 창문을 딱 닫아놓고 있으니까요. 팔 도, 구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자, 이렇게 팔 도, 구 도까지 올라가고 밤에 이 식물등을 킨 거하고 끈 거하고 달라요. 식물등을 키면 그거보다 더 올라가고 식물등을 끈 상태에서는 새벽 온도가 팔 도, 칠 도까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밤에 문을 꼭 닫고 저는 이렇게 손가락 하나, 진짜 손가락 하나예요. 어제도 이렇게 손가락 하나, 요 정도면 이게 여기로 찬바람이 이 안 들어, 바람이 약하게 들어오게. 왜 그러냐면 보통 이 정도면 칼바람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 터구리가 있어요. 요게 바람막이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바람막이 역할을 해줘가지고, 어, 그 정도에 숨만 쉬는 정도, 요 정도로 요렇게 해주고 그러고서 보냈는데 얼지 않고 그냥 잘 지냈어요. 근데 이렇게 낮에 온도도 춥고 밤의 온도, 새벽 온도가 한파 정도 되면 이게 삼, 사 일 이어지면은요, 뭐 첫날은 무사했다 하더라도 얼 수 있어요. 이렇게 추위에 약한 아이들도 이런 쪽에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바람을 막아가지고 이렇게 두었는데 그래도 다육이들은 냉해 입는 거에 조금 걱정을 하실 것 같아서 저는, 어, 손가락 하나를 열고 이렇게, 음, 관리를 한다고 하지만 환경마다 다 달라요. 식물 등이 없는 거 틀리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각 베란다, 각 베란다 사정이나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 좀 넓은 베란다도 있고 확장형도 있고 이제 그런데 확장형 같은 경우에는 다육이들을 이 환기시킨다는 게, 어, <laughs> 집안 사람들의 어, 눈치도 보이고 해서 쉽지 않아요. 어, 또 나부터도 춥고요. 근데 저녁에는 제가 밤에는 한파 때는 딱 닫고 주무셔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낮에 수시로 제가 세 번만 환기를 시켜주면 된다 했는데 창문을 활짝 열어가지고 이렇게 공기 순환이 되도록, 자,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찬 공기가 밑에 있어요. 이게 회전을 시키도록 은은한 선풍기를 틀어서 돌려주셔도 좋은데, 창문만 이렇게 열어도 공기가, 여기 따뜻한 공기가 밖으로 나가고 찬 공기가 안으로 들어와요. 이렇게 해서 환기를 한번 시켜준 다음에, 제가 완전 한파 때는 진짜 십 초를 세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십 분, 이십 분. 이게 왜 그러냐면 식물이나 물이 어는 온도가요, 영하권에서 어는 시간, 시간이죠. 살얼음이 끼는, 이게 추워가지고 얘가 얼으려면 두 시간 정도 걸려요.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 안쪽에, 근데 그렇다고 막 한 시간씩 두지 마시고 잠깐 잠깐 십 분, 기름은 십 분이고요. 정말 내가 추워서 우리 베란다는 그렇게 안 된다면 딱 십 초, 딱 십 초만 열만 세고서 창문을 딱 이렇게 열어주고, 자, 닫아요. 다 닫아서 하루에 이거 세 번만 하시면 돼요. 어, 파카 입고 나와가지고 식구들이 또 욕을 하니까 이 안쪽에 베란다 문을 딱 닫고 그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여기 온도가, 우리 베란다는 저 같은 경우는 온도가 이렇게 창문을 딱 닫아놓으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베란다가 좁고 좀 따뜻한 편이에요. 단열이 잘 돼 있어요. 이 유리창이 요것만 딱 닫으면 그 밖에 소리도 안 들릴 정도로 단열이 굉장히 잘 돼 있는데, 이 단열이 좀 안 돼 있는 오래된 아파트라든가 이제 그런 곳이 있죠. 그런 데하고는 온도 관리를 또 틀리거든요. 그래서 음, 좀 온도가 우리 베란다는 많이 올라가서 걱정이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일단은 다육이는 겨울에 통풍이, 햇빛보다 통풍이 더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밤에 그래도 한 손, 손가락 하나, 두 개 정도 창문을 열어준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한파 때, 어, 보통 이제 낮에도 영하권이 보통 하루 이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밤에도, 어, 이번 주쯤에 팔 도까지 올라가면 체감 온도가 십이 도. 그러면 경기도나 서울권은 더 하겠죠? 어, 그럴 때는 낮에, 낮에도 추워요. 낮에도 만약에 영하권이 닿으면 얘네들이 집에 있을 때는 엄마가 수시로 이렇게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해주니까 상관없는데, 외출을 하시거나 직장을 다니시거나 일을 하시잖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직장 생활 할 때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밤에도 창문을 다 닫지 않고 아주 진짜 꽁꽁 얼어붙는 한파 아니고는 다 닫지 않고 제가 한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laughs> 이거 이거 보고 뭐라 그래? 방한지, 온풍기, 은박지라고 할까요? 음, 이게 그 자리 까는 그런 건 아니고, 저는 지업사, 동네 지업사 가니까 이런 걸 둘둘 룰로 이제 말아가지고 파는 게 있더라고요. 한쪽은 은박지고 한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게 이제, 어, 바람을 막아주는 거죠. 바람막이 역할, 그런 걸 하는 거죠. 이게 초보 때부터 있었어요. 그래서 작년에도 요거를 사용을 했는데요. 잠시만요. 밤에 주무실 때는 그래도 집에 있으니까 새벽녘에 잠깐 나와가지고 창문을 조금만 열어서 환기시켜주고 뭐 이런 정도를 할 수 있고, 그냥 밤에는 추울 때는 딱 맘 편하게, 맘 편한 게 최고잖아요. 내가 일 번이고 다이가 이 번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맘 편한 게 최고니까 문을 딱 닫고, 자, 낮에 내가 외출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도 낮에 기온이 뭐 영하 일 도, 이 도다 뭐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럴 때는 이제 그런 날이 많아요. 그리고 바람이 불으면 또 애들이 틀리고요. 제가 돌아가면서 지금 저면관수를 하고 있잖아요. 이 지금 화분 속에 수분이 좀 가득 찬 아이들이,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되도록이면 이제 이 안쪽으로 배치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물관수 안 한 아이들을 이쪽으로 놓고, 그리고 또 추위에 강한 아이들, 보통 이렇게 백분 입은 아이들이 좀 추위에 강한 편이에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추위에 강한 편을 자리를 조금 바꿔주는 거, 이런 것도 좋고요. 에어니엄 속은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백분이 있는 아이들, 입장이 좀 도톰한 아이들이 좀 그래도, 음, 좀 덜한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워낙 좁아가지고 저는 뭐 이런, 여기서부터 여기 차이가 얼마나 나겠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지만 차이가 많습니다. 어, 여기는 성장을 하고요. 여기는 얼음 땡 하고 추워가지고 꼼짝도 안 해요. 그런데 화분 속에 수분이 만약에 있고 낮에 낮에 날씨가 추운데 창문을 이렇게 열어놓고 갈 수가 없잖아요. 아무리 환기도 좋지만 그렇다고 밤이고 낮이고 꽉 닫아놓으면 이 아이들이 통풍이 안 돼서, 통풍이 안 되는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요. 자, 일단은, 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 통풍이 안 되면. 어, 얘네들은 햇빛보다 겨울에는 통풍이 주다고 하다니까 벌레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무름, 무름병도 옵니다. 이렇게 저면관수를 해놓은 상태에서 통풍이 안 되면 잎장을 떨구거나 잎장이 물이 차거나, 어, 이런 게 생겨요. 그래서, 어, 그런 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자, 낮에 혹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회-, 출근할 때 이렇게 했어요. 아주 추운 날. 자, 여기도요. 창문을 요만큼 열어놔요. 이게 이제 여기서 칼바람이 들어오죠. 칼바람이 들어오면 이렇게 은박지를 벽에 세워가지고 이거를, 어, 저 바람, 여기 칼바람이 들어오죠. 자, 이렇게. 보통 이 베란다가 커가지고요. 선반하고 베란다하고 보통은 겨울에 베란다 선반을 안쪽으로 배치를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이쪽에다가 창가에다가 다육이를 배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그러면 여기다가 방한지를 붙여가지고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여기에 성에가 껴서 그 성에가 얼을 정도 되면 식물도 얼 수 있어요. 저렇게 가까이 붙어 있잖아요. 그런 곳에는 바람막이를 해주는 게 좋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음, 여기는 그렇게 얼지 않아. 이 정도로 공간이 떨어져 있으면 여기서는 어는 일은 별로 없는데 이 밑에 바닥에, 바닥에 놓인 아들이 또 추위를 많이 탈 수 있어요. 찬 공기가 밑으로 가라앉기 때문에 위에보다는 아래가 훨씬 추워요. 자, 그래서 또 돌고요. 제 실루엣이 나오더라고요. 요렇게 해놓고, 자, 요만큼 열어놔요. 요만큼 열어놓으면 여기로 공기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리고 얘네들한테 직바람이 제일 무서워요. 직바람을 쐬면 얼거든요. 그래서 직바람을 쐬지 않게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출근을 했었어요. 밤에도 저는 웬만하면, 어, 그냥 적당한 추위, 창문을 좀 닫고 자야 되는 그런 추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놓고 자는 경우도 많아요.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통풍도 되고, 이거를 이제 이만큼, 이만큼 조금 더 많이 열어놓고 올 수도 있겠죠. 낮에 집에서 더 많이 연다 하면, 자, 이렇게 가까이 붙이면 되겠죠. 가까이 붙여가지고, 자, 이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어, 그래도 이제 이렇게 해놓고서 온도 관리를 하는 거죠. 온도가 올라가는 베란다는 이렇게 해요. 이렇게. 근데 온도가 떨어지는 베란다도 이렇게 하면 또 틀리겠죠. 이렇게 하고서 수시로 이 온도계를 체크를 해서 지금 사 도. 제가 양쪽 문을 열어놨다고 지금 사 도잖아요. 오 도 이쪽 저쪽이 제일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수시로 봐가면서 오 도 이쪽 저쪽이 되게끔, 이게 한두 번 경험을 하고 저녁에 퇴근하고 와서 온도계를 보면은요, 어, 이 온도계를 보면 사 도, 오 도다 하면 그 방법을 그대로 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 도, 일 도다 하면 창문을, 음, 여는 간격을 좁혀주면 돼요. 더 좁게. 아, 추워서 안 되겠다. 그러면 조금만. 자, 오 센티미터만. 오 센티미터만. 자, 요렇게 해주고 애들이 바람막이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딱 붙여주면 여기는 얼지 않거든요. 여기는 얼지 않아요. 요렇게만 하셔도, 어, 훨씬 더 안전하게 창가 쪽에 가까이 있는 아이들 온도 조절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린답니다. 오늘은 예쁜 아이들을 조금 못 보여드리고 계속 추위 관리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네요. 자, 반대쪽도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창문을 조금 열어놓고, 지금 밖에 온도가 영하 칠 도예요. 영하 칠 도. 근데 제가 여기 조금 들락날락 들락날락 카메라 들고 안방에서 왔다 갔다 했더니만 벌써, 어, 아까 사 도더니 지금 팔 도, 구 도까지 올라가잖아요. 어, 구 도까지 올라가면 따뜻한 편이에요. 따뜻한 편이면 이 창문을 조금 더 열어줘야 돼요. 낮에죠, 낮에. 지금 이제 초저녁이라고 할까요? 초저녁에도 좀 해가 짧아가지고 굉장히 어두워요. 자, 그리고 밤에는 이제 딱 걱정되는 면 그냥 이렇게 반풍지를 붙여놓고 딱 닫고 주무세요. 그리고 낮에만 이렇게 조금 열어가지고 방한지 붙여가지고, 자, 이렇게 온도가 높아지는, 높아지는 베란다예요. 온도가 높아지는 베란다는 이렇게 해서 온도로 관리를 하고, 우리 집은 베란다가 유독이 춥다. 우풍이 있는 베란다 있잖아요. 우풍이 있는 베란다는 이 안에서 영하로 떨어지는 베란다다. 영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창문을 열 수도 없고, 굉장히 우리 베란다는 춥다. 물을 올려놓으면 우리 베란다는 물을 만약에 동이를 떠서 이 바닥에다 놓으면 물이 언다. 그 정도 되면은요, 창문은 무조건 닫으시고요. 무조건 닫으셔야죠. 낮이고 밤이고 꽉 닫아놓고, 자, 이렇게 해야죠.
안방에 있는, 거실에 있는 온도, 따뜻한 온도. 여기는 아무래도 보일러를 뗄 거 아니에요? 난방을 하잖아요. 그러면 방 안은 따뜻해요. 옷을 요즘은 막 실내 온도를 따뜻하게 해가지고 얇은 팔을 입고 있을 정도로 그렇게, 그러면 이렇게 창문을 열어가지고 방에 있는 따-, 따뜻한 공기가 일로 전달이 되게끔 이제 온도를 높여야 되겠죠. 우리 베란다는 영 도, 일 도, 영하 일 도, 영하 이 도 이렇게 떨어진다. 그런 데는 실내 쪽을 이렇게 창문을 열어가지고 이것도 하루 종일 열어놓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한 1시간 정도 놓으면 이 베란다 온도가 막 올라가요. 조금 어느 정도, 그러니까 오 도를 기준으로 하시면 돼요. 영하로 떨어진 걸 오 도까지 올려놓는 거죠. 자, 온도계를 확인해가지고 오 도까지 올라갔다 하면 이제 닫는 거죠. 이렇게 닫고 얘네들이 이제 그 안쪽에서 온도를 하면 여기는 커튼을 이렇게 쳐가지고 저 안에는요, 제가 컴퓨터 책상이 있는데 저렇게 커튼을 치면은 전혀 춥지 않아요. 춥, 추운 걸 잘 못 느끼겠어요. 뭐 춥다 한들 페란, 패딩 조끼 하나 정도 입는 거, 뭐 이렇게 세트 하나 입으면 뭐 하나 춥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에 있는 온도를 공유해서 자, 온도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통풍이 안 되죠. 온도가 올라가는 베란다는 창문을 열어서 통풍을 하는데, 자, 그래도 온도 올려놓고 한 번씩 십 초만 열어가지고 통풍을 세 번 정도만 하시면 되는데, 밤에 통풍이 되면 됐거나 아니면 저처럼 계속 돌아가면서, 어, 물 관리를 했다거나 저면관수를 했다거나, 어, 그렇지 않아도 다육이는 물을 안 줘도 통풍이 안 되면 잎장을 떨구거나 썩거나 그렇게 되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은은하게 선풍기를 자, 공간에다가 멀리 요 선, 이 유리창을 향해서 때리는 거예요. 선풍기를 다육이를 향해서 트는 게 아니고 선풍기를 만약에 여기다 놓고요, 유리창을 향해서 고개를 그쪽으로 놓고 살짝씩 돌려서 한 번씩 타이머를 붙여가지고 중간중간에, 어, 바람을 이렇게 좀 회전을 시켜주는 거, 요거를 하시면 그렇게 된답니다. 어, 아주 추운 베란다는 그렇게 하시면 돼요. 난방을 조금 하시고, 어, 공기를 회전시켜주는 인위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온도 관리를 하시면 되고, 우리 같이 단열이 잘 돼 있어서 창문을 꼭 닫으면 온도가 금방 이렇게 십 도, 십 도로 올라가잖아요. 다육이한테 십 도는요, 겨울에 더운 거예요. 촬영하느라고 제가 이렇게만 해놨는데도 십 도로 굉장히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창문을 더 열어야 돼요. 자, 방풍 하나만으로 온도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고 제가, 어, 마무리를 하면서 온도를 한번 볼게요. 근데 그 대신에 방풍지가 이렇게 저쪽으로 가겠죠. 제가 밑에도 붙여놨어요. 이게 움직이지 않게. 저는 이걸로, 이거 두 장으로요, 다육생활 일 년차 때부터 지금까지 지금까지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바닥에도 공기가 굉장히 춥거든요. 되도록이면 바닥에 식물을 내려놓지 말고 되도록이면 선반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으셔야 돼요. 여기 공기가 여기서 들어오는 바람이 여기서 들어오는 바람이 이 칼바람이 굉장히 들어와요. 그래서 이 근처에다가는 식물을 두지 않는 게 좋아요. 안쪽으로 되도록이면 이렇게 놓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어, 올라가는 온도를 조절을 하시라는 거. 자, 십 도인데, 자, 이렇게, 이렇게 창문을 이렇게 열었잖아요. 그러면 얘가 오 도가 될 때까지 그렇게 열어놨다가 창문에 열어주는 간격, 오랜 시간 동안 몇 센치를 열어야 내 베란다가 오 도를 유지하는지 요거를 관찰하셔가지고 그 간격을 찾으셔야 한다는 거 말씀드린답니다. 아유, 카메라만 들으면요, 이렇게 그냥 말이 많아져요. <laughs> 저도 오늘 오전까지는 어, 늦잠을 잤어요. 와, 일이 두 개가 겹치니까 좀 피곤하더라고요. 키핑장 갈 생각은 엄두도 못했습니다. 아, 내일이라도 가서 하엽 정리를 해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그래도 베란다 아이들은요, 얼지 않고 적당하게 색감 유지하면서 이렇게, 저게 백장미고 멀로예요. 여기 추, 추, 추위에 강한 아이들을 이렇게 놨고, 저 개나리를 제가 줘다놔서 지금 개나리는 키가 커가지고요. 그리고 얘는 저면관수를 안 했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 이쪽에도 놨어요. 요거는 제가 키핑장에서 선물로 드릴까 하고 가져온 아이인데요. 이 선물 받은 아이인데 핑크팁스 주남다육에서 온 건데 벌써 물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뿌리 활착을 했어요. 이쁘네요. 자, 안쪽에는 얼음 냉해 피해 없습니다. 부디 냉해 피해 없게 하시고요. 어쨌든 다육이도 중요하지만 엄마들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거 보세요. 저면관수했다고 트럼펫 핑크가 음 <laughs> 트럼펫이 쑥 올라왔죠? 자, 이렇게 어, 너무 따뜻하게 관리를 하면 다육이들 웃자랍니다. 그래서 오 도 이쪽 저쪽으로 온도 관리를 수시로 하고 통풍에 신경 쓰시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 이쁜 아이들 못 보여드렸죠? 어, 요거는 프라다, 요거는 비경젤리, 얘도 불고파예요. 올리버. 요거는 체리 하퍼스인데 저면관수 했고요. 연봉하고 집시가 이제 물이 올라와서 탱탱해요. 저쪽 집시도 탱탱하답니다. 하엽을 띄고 나니까 아주 이쁘네요. 그리고 요것도 저면관수를 했는데 확실진 않아요. 어, 한 번 줬어요. 한 번. 그래서 완전히 뿌리 활착은 아직 안 된 것 같고, 음, 요거는 스타마크. 요 아이는 너무 퍼져가지고요. 여기가 지금 따뜻하잖아요. 너무 퍼져가지고 자리 바꿈을 해주든지 지금 이렇게 하엽을 만들고 있는데 제가 물을 안 주고 있어요. 얼굴이 이렇게 퍼지거나 그런 아이들은요, 흐물흐물해도 물을 좀 굶깁니다. 굶겨서 바짝 굶기고 그리고 나서 물텀을 좀 길게 해가지고 그렇게 줘야 돼요. 안 그러면 빵, 겨울에도 빵떡이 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요렇게 요 라프네 로즈도 너무 진하고 빨간해가지고 요쪽으로 예쁜 아이가 새로 또 하나 들어왔잖아요. 자리를 <laughs> 뺏겼어요.
여기 예쁜 아이 마지막으로 하나만 보여드리고, 아, 이 화분 진짜 로즈 화분이에요. 다음에 가서 음, 또 하나를 가지고 오려고 할 생각하니까 설렘설렘 한답니다. 라피네로즈 이것도 물들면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자, 온도관리 잘 하시고 냉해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 엄마들 감기 걸리지 않게. 너무 지독해요. 제가 요즘 되도록이면 바깥에 추운 날 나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게 아직도 목에 그 끝자락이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약을 먹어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얘기를 해가지고, 근데 이제 바깥 바람을 쐬면 이게 도로 그렇고 도로 그렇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바깥 바람을 안 쐬려고. 아이고, 복륜근 소인제품인데요. 녹색으로 올라오는 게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이것도 싱그럽죠? 얘는 추위를 좀 탈 줄 알았는데요. 생각보다 요렇게 예리예리한데도 굉장히 강해요. 이게 물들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오, 영상이 한없이 길어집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리고 또 내일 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좋은 날 되세요. 안녕.